일단 이렇게만 해볼게, 래정아. 괜찮겠어요? 아가씨 조금만 똑바로 앉아봐요. 이 쪼꼬미가 이케아에 앉았으면 진짜 컸겠다. 아니 어때? 여기 앉아있는 기분이?
안 뜨겁지?
응. 아.
맛이 어때? 아, 흘려, 흘린다, 흘린다.
음, 그럴 수밖에. 떨떠름하구나. 음.
맛이 어때?
음. 아. 아.
야, 이런 맛이 있나?
표정 어떻습니까?
<laughs> 아리송하네.
음. 그래, 뭐 쌀이 썩 달잖아, 근데 래정아. 내 생각에 분유보다 맛있을 것 같은데. 아.
<laughs> 못 먹을 걸 먹는다는 표정인데?
음. 음, 턱받이도 꼭 있어야 한다는 걸 이렇게 또 깨닫네.
내놔. <laughs> 내놔요.
어허. 자, 래정아, 지금 육이오라고 생각해봐. 이런 행동은 용납이 되지 않아요. 아. 음. 엄마가 다음부터는 더 아예 확 갈아가지고 줘야겠네? 음. <laughs> 지금 시작하길 잘한 것 같아.
어,
그냥 적응을 시키는데 시간이 걸리겠다.
그래.
아. 아.
음.
그래도 막 뱉지는 않네.
뱉는 애들도 있대?
몰라?
거의 뱉는 수준이지 지금. 아.
음.
음. 웃으면서 밀어내면 보통 이제 지금까지 통했지요. 하지만 더 치, 더 큰 왕건이가 올 뿐이야. 음. 왕건스 깨린. 음, 음, 음.
잘 먹는데?
뱉고 싶어해. 음, 음, 아니야.
아니야, 잘 먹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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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엄마 거제 수건, 가지 수건 좀 가져올게. 잘한다, 딸. 이렇게 하다가 래정 고기도.